안녕하세요. 감성 읽어주는 영화 읽어주는 라라입니다. 지난 시간 사람 바스키아 이야기 흥미로우셨나요? 오늘은 바스키아의 작품들을 읽어드릴 거예요. 지금 보시는 작품이 제가 처음 본 바스키아의 이테리어로라는 작품이에요. 고흐나 모네, 렘브란트 같은 정통 고전 화가의 작품만 보다 대학교 일 학년 바스키아의 이 작품이 얼마나 충격적이었고 유니크했게요. 색감 또한 제가 너무 좋아하는 핑크와 민트, 파스텔 톤이라 저는 한동안 이 그림에, 이 그림의 작가 바스키아에게 빠져 있었답니다. 삼천여 점이나 되는 작품들을 하나하나 읽어드리기보다는 바스키아 작품에 주로 보여지는 시그니처 소재들에 대해 얘기해드릴 거예요. 먼저 바스키아 작품에는 인체와 해부된 인체 모습이 많이 보여요. 지난 영상에도 잠시 얘기해드렸는데요. 바스키아가 일곱 살 때 교통사고를 크게 당하잖아요. 그때 긴 회복기간 동안 몸에서 무슨 변화가 일어나느니 보라고 엄마가 그레이 해부학 책을 선물하고요. 그 영향을 많이 받아 바스키아 작품에는 해골이나 뼈, 인체 내부의 모습들이 때로는 간결하고 유아틱하게, 또 때로는 적나라하고 괴기스럽게도 표현된 작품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또 자주 볼 수 있는 소재는 동물인데요. 바스키아는 도살과 상처받은 동물들의 모습을 통해 자연을 파괴하는 이기적인 인간의 모습을 표현했다고 해요. 또한 유색인종으로 당시 천대받던 흑인의 모습을 나타냈다고도 하고요. 이건 제 개인적인 견해인데요. 바스키아가 해부학 책을 봤잖아요. 본인도 많이 아팠고, 그래서 동물들이 구체적인 도살 모습과 그로 인해 아팠을 상처들이 더 충격적이고 와닿았을 것 같아요. 그렇게 느껴진 상처스럽고 아픈 마음이 자신이 유색인종으로 흑인으로 느꼈을 현실도 투영되었을 것 같고요. 또 자주 볼 수 있었던 소재는 자동차예요. 어린 시절 잊지 못할 큰 자동차 사고를 상징하기도 하고요. 현재 자동차가 이동수단 이외에 부와 권력, 능력의 상징처럼 스타가 되고 싶었고 영웅이 되고 싶었던 바스키아에게도 자동차는 그런 의미였어요. 그림은 소망이나 염원들을 표현하기도 하니까요.
그래서 자신을 영웅의 모습으로 투영시켜 자주 등장한 소재 왕관도 그 시절 유일한 유색인종 아티스트로 차별과 부조리를 겪으며 아티스트로 성장했던 왕관을 쓴 자신의 모습임과 동시에 사회의 폭력과 편견을 견디고 새로운 영역을 개척하고 성공한 그가 존경했던 다른 유색인종, 다른 흑인들의 표현이기도 합니다. 다시 생각해보니 어린 시절 유색인종이 대중교통을 이용하고 미술관을 들어가고 관람하는 것 자체가 바스키아 엄마와 바스키아에게 모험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 이 왕관은 지금도 많은 기업이나 셀럽들에게 콜라보 협업과 타투 디자인 등 가장 많은 사랑을 받는 바스키아의 도상이기도 합니다. 무엇보다 바스키아의 상징은 거리뿐 아니라 그림에도 계속되는 그래피티, 언어로 이루어진 구상입니다. 초반에는 사회적 비판이나 정치적 목소리를 담기도 했어요. 그 후 단어나 문장을 추상적으로 응용하는 방식은 시각적 이미지뿐 아니라 바스키아 이전에는 없었던 세상을 이해하는, 세상과 소통하는 새로운 방식이 되었다고 합니다. 자, 검은 피카소라고도 부르는 사람 바스키아에 대해, 바스키아 작품에 대해 우리 얘기해봤어요. 제가 바라본 바스키아는 예술을 가지고 제대로 놀 줄 아는 제대로 자유로운 영혼입니다. 뉴욕거리 전체를 자신의 작업 무대로 삼았고 캔버스뿐 아니라 나무 패널, 문짝, 창틀 등 재료의 경계를 허물어 영감받은 모든 것을 예술로 작품화했고 존재하는 모든 색을 규칙이나 관념은 잘 모르는 어린아이처럼 자유롭게 다시 자신만의 색을 입힌 진정한 자유로운 영혼의 아티스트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또한 여러 문화를 아우르는 복합적인 감성과 독특한 에너지를 발산하는 바스키아 작품에는 자신의 환경과 문화적 배경을 비관하지 않고 스스로 배우고 활용할 줄 알며 이를 예술적 작품으로 승화하는 매우 똑똑한 사람이라고도 말하고 싶습니다. 감성과 기술, 흥까지 현실에 대한 인상과 감정을 순간적, 즉흥적으로 표현하는 천재화가 바스키아. 저도 이번 기회를 통해 좀 더 깊이 알게 되었는데요. 그의 시대를 알고 시대가 처한 환경과 문화를 아니 바스키아 작품들이 더 잘 보이는 것 같아요. 상처, 아픔, 힘듦, 내면이 어렵고 무거운 것들을 밝고 경쾌하고 유쾌하게까지 느껴지게 표현한 그의 예술적 기술들에 그림을 전공한 사람으로 경의를 표합니다.
당신은 당신이 살았던 그 시대에도 이미 영웅이었고 전 세계에서 두고두고 회자되는 지금도 영웅입니다. 올해는 코로나 상황으로 못했지만 우리나라도 가을이면 서울 신사 가로수길에서 그래피티 축제를 해요. 가족들, 친구들, 연인들이 가로수길 바닥에 설치된 벽에 다양한 재료로 낙서를 합니다. 내년에는 모든 것들이 일상으로 되돌아가 멋진 그래피티 축제로 한국에도 바스키아 같은 아티스트가 발굴되길 기원해봅니다. 제 목소리 괜찮았나요? 감사합니다. 인스타 속 제 시그니처인 천재적인 옆모습에서 읽어드렸는데요. 감상하시는데 방해는 되지 않았나 생각해봅니다. 다음 이야기는 바스키아 이야기 속에서도 나온 앤디 워홀에 대해서 읽어드릴 거예요. 이름도 낯익고 작품도 낯익지만 그가 왜 그토록 유명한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다음 업로드 영상도 많이 기다려주시고요. 예술 한 자락으로 많은 분들의 마음이 조금더 지적이고 풍요로워지기를 라라가 바라봅니다.